안녕하세요. 폴줌마 2년 만에 저희가 상해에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그동안 2년 사이에 부쩍 형아가 된 저희 두 아들과 또 새로운 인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저희 두 아들, 자, 인사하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임시오.
자, 몇 살이 되셨죠?
저 7살이
일로 와보세요. 네, 이제 7살이 된 우리 둘째, 그리고 9살이 된 우리 첫째, 그리고 우리 구름이, 리우, 강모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그리고 새로운 인물. 새로운 인물 여기 앉아 계시네요.
띵띵띵띵.
시선 강탈. 새로운 인물. 자, 우리 임시안이 셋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리사도 친구예요. 우리 인사해주세요, 여기.
빠이빠이.
인사해주세요. 아,
바이바이바이바이.
와.
감사합니다.
인사고.
우린 지금 상해에 왔고, 여기는 상해에서 유명한 어디지요? 네, 우리 상해를 소개하기로 했는데 오늘은 동방명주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른 곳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Let's go!
모르겠어. 빰빰빰빰빰.
아니야, 너도 뭐해.
빰빠밤.
한번 손 흔들어줘, 아빠한테. 갑니다. 저희가 도착했습니다. 여기 도착한 곳이 어디지요?
루나스.
루너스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예.
사진 아니고 동영상인데? <laughs> 알았습니다. 물 줄게요. 어?
아, 진짜 안에 마늘이라고?
잘 보여.
치즈예요, 치즈. 무슨 빵 고를 거예요? 빨리 골라보세요.
뭐 먹겠으면 좋아, 삼촌.
아시 먹고 싶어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그거는 잘라서 먹어.
아니야.
<laughs> 이렇게 끝나는 거야?
네.
아, 지금 영상이에요?
네.
아, 저희 지금 애들은 놀고 있으니까 저 혼자 단독으로 엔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오늘 우리 첫째가 원했던 동방명주 상해 소개하기 동방명주 이제 1탄 오늘 촬영 마쳤고요. 다음 2탄으로 상해 어디를 소개해야 할지 <laughs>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오늘은 상해 소개 1탄으로 어디를 소개했죠, 우리?
루나스 카페?
루너스 카페 가기 전에는 어디였죠? 엄청 큰 타워. 이름은?
동방명주.
네, 동방명주. 우리 다음 상해 소개 2탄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
맞다.
再见.
바이바이.